안녕하세요. 취준하는 도야지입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삼성전자, 에스케이브로드밴드, 현대자동차, 현대백화점 등 다양한 대기업에 합격을 했고 그 팁들을 여러분에게 전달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첫 번째로 최종 합격했던 하이트 진로 도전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트 진로. 사실 고백하자면 제가 가장 좋아하는 술은 하이트 엑스트라 콜드입니다. 하지만 다들 테라를 좋아해서 시키지는 못합니다. 이번 마케팅 인턴은 기존에 쓰던 전환형 인턴들과는 다르게 체험형 인턴입니다. 그래도 실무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좋은가요? 보통 대기업 정규직을 입사하는 친구들은 스타트업, 계약직 일을 하거나 체험형 인턴을 하고 전환형 인턴을 거칩니다. 대부분 두 번 정도의 인턴을 하고 세 번을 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곳은 지원서를 인터넷 익스플로러로 써야 해서 너무나도 불편했습니다. 채용부터 불편한 기업은 여기가 처음입니다. 보통 사람들이 자소서에 엠지세대를 위한 마케팅에 대해서 쓴다고 들었습니다. 아마 마케팅을 지원하는 많은 학생들이 비슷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많은 기업들에서 엠지를 대상으로 다양한 마케팅을 하니까요. 하지만 저는 엠지세대 마케팅을 그닥 좋아하지 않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마케팅의 주 타겟은 항상 삼십 대, 사십 대. 자기소개서에는 하이트 진로에서 인상 깊었던 마케팅을 써야 했고 저는 평소에 가장 즐겨보는 최자로들을 어필했습니다. 기업 분석부터 마케팅 관련해서 준비하는 것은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네이버나 구글에서 후기를 잔뜩 모아서 면접 준비를 해봤습니다. 처음으로 참이슬이랑 진로가 같은 브랜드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알고 계셨나요? 저는 이제 하이트 진로에 합격한 만큼 참이슬, 진로만 먹을 예정입니다. 우선 이곳이 아주 마음에 드는 건 바로 간단한 채용 과정입니다. 자소서 면접 끝. 다른 곳은 면접도 자주 보고 사람을 피말리게 하는데 이곳은 그러지 않아서 좋습니다. 저는 동남아시아의 화장품을 판매했던 경험에 마케팅 요소를 섞어서 어필을 했습니다. 다들 좋게 평가해주셔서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본인이 주류를 판매한 경험이 없어도 충분합니다. 결국 마케팅이란 고객을 설득해서 행동으로 이끄는 것이니까요. 면접장은 코로나 때문인지 외부에서 진행되었습니다. 면접을 준비하면서 느낀 건데 하이트 진로가 정말 우리 삶에 꽤나 깊숙이 침투해 있더군요. 자주 마시는 술뿐만 아니라 군대에서 매일 먹던 석수도 하이트 진로 제품입니다. 총 마흔다섯 명의 지원자가 있었습니다. 세 개 조로 나눠서 아침, 점심, 저녁 면접이 진행되었습니다. 저희는 점심 타임이라 열다섯 명이었는데 세 명이나 안 왔습니다. 면접은 사 대 사로 이루어졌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인원이 함께 면접을 보게 되어 당황스러웠습니다. 사람이 많다 보니 답변은 자기소개를 제외하고 다 선착순으로 답변을 해야 했습니다. 처음에 간보다가 답변 기회를 놓쳐서 그 다음부터는 아주 적극적으로 임했습니다. 보통 마케팅 직무를 지원하는 사람들은 면접에서도 느낀 거지만 대부분 참신함을 어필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부분보다는 분석력 쪽에서 어필을 많이 했습니다. 수치적인 데이터와 실천력. 이게 아마 그래도 다른 지원자와의 차이점 아니었을까요? 최대한 차별점을 두기 위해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면접 때마다 느끼지만 지탭 경험이 정말 많이 도움이 됩니다. 면접관 분들도 항상 관심을 가지시고 이 경험이 없었다면 과연 무슨 말을 했을까 싶습니다. 면접은 사십 분 정도 진행되었습니다. 같이 참여한 사람 중에 too much talker가 있어서 살짝 초조하긴 했지만 그래도 준비한 필살기를 말하기에는 세 개 정도의 질문이면 충분했습니다. 하이트 진로는 열 개의 고정 질문이 있습니다. 첫째, 자기소개. 둘째, creative vs 분석력, 무엇이 본인의 강점인지. 셋째, 마케팅을 잘하고 있는 기업은 어디인지. 넷째, 친구들이 평소에 뭐라고 부르는지.
다섯째, 맥주, 소주, 광고, 프로모션, 프리미엄, 마켓 인사이트 부서 중에서 어디로 가고 싶은지. 여섯째, 백만 원이 생긴다면 무엇을 할 것인지. 일곱 번째, 성격의 단점 어떻게 극복을 했는지. 여덟 번째, 십 년 뒤에 나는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아홉 번째, 하이트진로 부족한 점은 무엇인가? 개선했으면 하는 부분은 있는가? 열 번째, 본인이 가장 좋아하는 술은 무엇인가요? 면접 때 다들 엠지를 말할 때 혼자서 삼십 대, 사십 대를 말한 것이 결과까지 이어졌다고 생각합니다. 하이트진로 사랑합니다. 면접비는 삼만 원으로 삼성전자와 같습니다. 혹시나 마케팅 관련해서 스펙을 쌓고 싶은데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 위해서 영상을 제작하고 있으니 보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많은 팁들이 궁금하시다면 취준하는 도야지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